여기를. 여기가 강제급수가 하나 있는데 이 부분이 two-way를 거치지 않고 강제급수가 바로 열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two-way를, two-way가 만약 고장나서, 고장나서 물이 안 들어간다면 그 강제급수를 열어서 물을 집어넣어 보는 거죠. 근데 들어간다면 two-way가 고장이 난 거겠죠. 근데 안 들어가면, 강제급수를 했는데도 안 들어간다면 어디 라인이 요 라인 중에 막혔거나, 특히 여기 배관 여기 들어가는 입구 있죠, 여기. 자, 여기가 잘 막힙니다. 여기가 잘 막히니까 여기가 막혔거나 아니면 two-way가 고장이 났거나 아니면 강제급수 밸브를 너무 꽉 조어 놓으셨거나 뭐 세 종류 중에서 하나가 있는데, 어, 이거는 이 차적인 점검이고요. 일 차적인 점검은 뭐냐면 이놈입니다. 필터. 자, 필터가 펌프를 통해서 분배기로 오는데 그 분배기로 오는 물이 안 온다면 들어가지를 못하겠죠. 그러면서 펌프에서 굉장히 굉음, 굉음이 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여기에 있는 밸브 쪽을 하나 까봐요. 펌프에서 나오는 밸브 쪽을 깠는데 여기를 하나 분해해 보는 거예요. 뭐 피팅이나 뭐 아무거나 한 개 분해를 해봐요. 그러고 나서 물을 틀어보는 거죠. 물을 잠궈 놓고 하나 분해해 놓고 그 다음에 물을 틀어보면 여기서 물이 안 나오면 필터 문제겠죠. 여기서 물이 나오면 일단 이 차적으로 분배기로 넘어가는 거겠죠. 그렇게 점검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어, 펌프에는 이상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쪽 분배기 쪽에서 의심이 되면 뭐 앞쪽에 분배기 앞쪽에 한번 분해를 해보시고 물을 틀어 보시면 돼요. 그러면 분배기를 거쳐서 물이 나오는지, 예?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게 되면 뭐 two-way나 뭐 이쪽에 분배기 쪽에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근데 이쪽으로는 물은 나와요. 여기는 뭐 여기까지는 물이 나오는데 보일러에 물이 안 들어간다면 당연히 이쪽에 라인이 막혔겠죠. 요 위에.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게 뭐냐면, 여기 다른 분배기 쪽에 보시면 flow meter를 거쳐 가지고 열교환기 쪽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그 옆으로 점프가 돼 가지고 flow meter 거쳐서 열교환기 쪽으로 들어가죠. 자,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아래, 아래쪽에서 또 연결이 돼 가지고 이게 그룹헤드 쪽으로 밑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룹헤드 쪽으로. 그래서 어, 그룹헤드 쪽은 밑으로 들어가서 쓰리웨이를 거친 다음에 헤드로 들어가요. 아, 쓰리웨이를 거쳐서 쓰리웨이를 한 바퀴 돈 다음에 U자로 돌아요. 이렇게 쓰리웨이로. 그러니까 여기 옆에 보시면 이게 쓰리웨이라면 쓰리웨이라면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쓰리웨이 솔밸브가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렇게 달려 있고 몸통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쓰리웨이가 이렇게 찬물이 들어가서 쓰리웨이를 거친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U자로 이렇게 다시 빠져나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헤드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런 시스템으로 찬물이 들어가게 되는데, 자, 찬물이 들어가는데 왜 제가, 어, 이 기계를 만들려고 하냐면요. 왜 이 기계를 만들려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그 지금까지 기계들이 육십 년대 뭐 오십 년대부터 기계들이 만들어져서 팔십 년대까지 기계들이 발전을 하다가 팔십 년대 순에서 기계의 성장이 멈췄습니다. 멈추고 그때부터는 계속 카피만 해왔어요. 뭐 히터를 동으로 만들고 안에 전기 코일이 들어가죠. 전기 코일이 들어가고 그런 형식의 시스템과 온수기, 우리 가정에서 쓰는 온수기나 뭐 급속 뭐 히터 가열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옛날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때 쓰던 기술들이, 어, 발전이 없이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다 펌프도 카피를 해오고 모든 거를 카피를 해와서 뚜껑만 바꾸거나 형태만 살짝 금형으로 이제, 어, 변형을 시켜가지고 형태만 살짝 바꿔가지고, 어, 많이들 나오는 시중 제품들이 그래요. 그래서, 어, 제가 왜 전면적으로 이 기계들을 바꾸려고 하냐면, 어, 여기 헤드에 도달하는 물의, 물의 속도가 정말 기계식이라는 거죠. 기계식이라는 게 뭐냐면, 음, 그 환경을 맞춰놨어요. 찬물과 뜨거운 물이 도달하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물 온도를 맞춰가지고. 그 물 온도를 맞춰가지고 서로 압력을 움직여 가지고 물이 그냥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찬물이 압이 강하면 뜨거운 물을 밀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뜨거운 물이 압이 강하면 찬물을 밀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이렇게 밀리게끔 만드는 아주 그냥 복불복으로만 이 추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저희가, 어, 제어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정한 규정적인 속도. 왜냐하면 우리가 커피를 얘기를 할 때, 어, 온도로도 얘기를 많이 하시고, 어, 기준점을 막 맛을 보면서 기준점을 잡으시죠. 근데 중요한 거는 기준이 다른데, 예를 들면 우리가, 어, 김치를 하나 담그더라도 똑같은 김치찌개를 하더라도 물의 양이 바뀌어 버리거나 김치를 다른, 서로 다른 걸 써버리, 다른 집에서 가져온 김치들을 써버리거나 하게 되면 당연히 이 맛이 달라지겠죠. 근데 커피는 그 결과물 가지고만 우리가, 어, 마시면서 이 커피가 맛있니 맛없니 평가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커피를 뽑아내는 기계의 환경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바뀌는, 계속 바뀌는데 그거는 생각을 안 하고 추출되어 있는 커피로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 일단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 환경이 바뀌면, 서로 압력이 밀어주는 환경이 바뀌면, 예를 들면 물과 어, 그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 이렇게 물의 성질들이 서로 섞이는 단계는 뭐냐면 서로의 압이 같았을 때입니다. 서로의 압이 같아지면 얘네들이 섞여요. 근데 만약에 서로의 압이 다르게 되면 한쪽으로의 압이 생겨서 편향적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 가정에서 나오는 수압이 더 세요. 수압이 더 센데, 그러면 찬물하고 뜨거운 물이 있을 때 찬물 라인이 이기겠죠? 찬물 라인이 압이 더 세니까 찬물 라인이 이깁니다. 근데 어느 날 수압이 좀 약해지거나 뭔가 잘못돼 가지고 뭐 물수압이 갑자기 안 들어온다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 뜨거운 물이 반대로 흐르게 되면 역류가 되는 거죠. 그 역류 방지 밸브가 있죠. 그 역류 방지 밸브가 못 막을 정도로 압이 생겨버리면 역류 방지 밸브가 뚫리겠죠. 뚫리게 되면 이게 이제 급수 쪽으로 뚫리게 돼요. 그러면 급수 라인 쪽이 뜨거워지겠죠. 찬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펌프가 뜨거워져요. 펌프가 뜨거워지면 앞에 베어링이, 베어링이 여기 모타 쪽에 탁 물려 있으면서 모타가 돌아가면서 이 베어링, 요쪽 베, 펌프의 베어링 쪽으로 돌려주는 건데, 이 모터, 이 베어링이 뜨거워져서 이완이 돼가지고 붙어버립니다. 그러면 모타가 돌리려 했는데 얘가 안 돌아가니까는 얘가 망가지는 거예요. 안에 흑연이라는 어, 프로펠러 같은 게 있는데 그 프로펠러가 깨지거나 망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굉음이 나거나 한번, 한번 깨, 안에 깨진 거는 정상 작동이 다시 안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말한 거는 이제 스케일이 끼거나 스케일 침착이 되거나 뭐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도달하는 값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환경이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한 시간, 두 시간 추출을 안 하다가 갑자기 추출수를 뽑아내면 여기서 뜨거운 물이 콱 쏟아지죠. 막 콱 쏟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한 세 잔, 네 잔 뽑아내면 여기서 이제 정상적인 물 온도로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그거는 뭐냐면 여기가 계속 데워지는 거예요. 그죠? 얘네들 때문에 전도돼 가지고 계속 이렇게 데워지고 또 순환하고 데워지고 순환하고 이걸 계속 순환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도하는 거죠. 전도. 그러면서 그룹 헤드가 전도되고 뜨거워지고, 그죠? 그래서 이제 너무 오랫동안 안 쓰니까 이 배관의 온도가 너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자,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지금 열교환기인데 이 열교환기가 이렇게, 어, 이 보일러 안에 물하고는 전혀 공존을 안 하죠. 공존을 안 하는데, 자, 얘네들이 이제 물을 끓이게 되면 백 도씨 이상 끓이게 되면 여기 수증기가 생기겠죠. 삼십 퍼센트 정도가 수증기겠죠. 수증기인데 여기에 온도는 보통 한 백이십 도에서 아니 백십오 도 뭐 백이십 도 정도 되면 한 일 바가 됩니다. 그래서 일 바가 됐다가 물 온도를 계속 더 올리게 되면 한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백삼십 도가 넘어가면 한 일 점 오 바, 뭐 이 바 이렇게 됩니다. 이 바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일단은 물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수증기가 되면 위로 올-, 뜨거운 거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 있는 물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올라가면 이쪽으로 갔다가 여기 차가운 물이니까 식어서 데워지니까는 또 내려오다가 차가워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게 반복이 됩니다. 근데 요 짝대기가 이제 우리가 추출 버튼을 누르면 차가운 물이 싹 들어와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빡 뿜어, 뿜어져요. 이렇게 뿜어주는데 왜 이게 중간까지 오느냐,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이런, 어, 동관이라든지 테프론관이 이 중간까지 왜 삽입돼서 물이 왜 중간에서 뿜어주냐, 여기서 뿜어줘도 되지 않느냐, 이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뿜게 되면 차가운 물이 바로 들어갑니다. 차가운 물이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압이 세, 여기 펌프의 압력으로 밀어버리죠. 그러니까 뜨거운 물보다 차가운 물이 세겠죠. 그러니까 차가운 물이 위로 그냥 쫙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뜨거운 물이 도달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근데 중간까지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열교환기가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차가운 물이 여기까지 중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차가운 물이 여기서 쏘게 되면 여기에 물 온도와 여기 위에 여기에 물 온도가 이 온도와 이 온도와 서로 다릅니다. 그죠? 이 온도가 더 낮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얘네들은 차갑고, 자, 얘 차가운 물 들어오는 온도와 얘 온도와 얘 온도가 이 세 가지의 온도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이 찬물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와류가 생겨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차가울수록 내려오고 뜨거울수록 올라간다는 기본 원리를 아시게 되면, 얘네들은 차갑고 그 다음에 얘는 미지근하고 얘는 뜨겁다고 보시면, 얘네들이 왔다가 뜨거우니까 바로 못 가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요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걸 와류라 그래요. 와류. 그래서 어, 이 안쪽에는 차가운 상태에서 이제 차가우니까 원래는 이렇게 못 나오는데 압력으로 밀어버리죠. 압력을 밀었는데 얘 압력으로 밀리다가 여기 수증기 압력보다 적으니까는 다시 밀려서 내려왔다가 다시 뜨거워지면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헤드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차가운 물은 바로 헤드로 도달이 되겠죠.
그래서 그룹 헤드에 들어오고 찬물은 쓰리웨이 거쳐서 들어가고, 그래서 헤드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서로의 기압이 없을 때 부딪혀 가지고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서 얘네들이 섞이면서 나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라인과 이 라인의 환경으로만 그냥 오로지 이 라인과 이 라인의 환경으로만 추출수를 우리가 온도를 뽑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기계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뽑았을 때 나오는 그 맛들을 우리는 복불복으로 마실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우리가 평가를 내리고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기류가 정확하게 나오는, 우리가 예를 들면 커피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물 온도 일정하고 굵기 일정하고 그람수 일정하게 동일한 조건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에스프레소는 동일한 조건이 아닌데 그거를 평가를 내리고 그거를 어 기준으로 삼고 우리가 그거 가지고 평균화 내 가지고 우리끼리 싸우고 있다는 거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계속 환경은 변한다는 거, 그게 기계식인 거고, 이거를 이제 전자식으로 제어를 하는 게 이제 좀 더 정확하게 도달할 수 있는 값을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바리스타들이 해야 될 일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어 지금 판매되고 있는 가격에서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전자 부품들을 많이 넣어 가지고 기계를 하나 만들고 있는데, 그 기계들은 이제 어 그 그게 그 금액에 맞게끔 저희들이 이제 판매되는, 지금 현장에, 지금 현 시점에 판매되고 있는 금액들에 맞춰 가지고 저희가 어 전자를 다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화스럽게 이제 만들고 있는데, 어 시장에 나오게 되면 어 좀 많이 저희들이 지금 바리스타로 저도 이제 한 십칠 년 정도 했었는데, 이때까지 있으면서의 불편한 점들을 저희가 다 집어넣었기 때문에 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보일러 내부에 대해서, 그리고 왜 열교환기가 이렇게 삽입되면서 보일러의 하나로 됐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 열교환기가 좀 고급, 좀 좋은 머신들은 이 열교환기가 바깥에 있겠죠. 바깥에 있는데 열 효율을 얘네들이 얘네들 전도시키고 전도된 물을 가지고 또 끓이고 위에 올라가고 회전시켜 가지고 여기 피아이디까지 얘네들까지 어 데워주고, 이렇게 왜 됐냐면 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니까 전기 전량이 워낙 세니까는 얘네들이 또 따로 빼놓으면 전기 전량이 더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동일한 전기를 주면서 걔네들을 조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나온 게 이 열교환기 방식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대에서는 에너지가 엄청 많아요. 에너지 종류가 세라믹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기판 전도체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의 열 전도체가 있어요. 꼭 세라믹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열 전도체가 있는데, 지금 이 열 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금 많이들 쓰고 있는 히터의 열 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옛날에 많이 쓰던, 예, 예, 그런 전도체고, 우리가 그 이 안에 내부에 들어가는 코일의 종류가 뭐냐면요, 우리 열풍기, 선풍기 아시죠? 그 빨갛게 돼가지고 우리가 풍 쏘는 그 선풍기 같은 거, 그거에 들어가는 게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거를, 어, 코팅을 합니다. 한번 혹시 히터를 잘라 보신 적 있으시면 아시겠지만, 이 히터를 톱으로 잘라 보시면 안에 하-, 동, 동 재질이 있고 그 동 안에 그 연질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전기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코팅, 고무로 코팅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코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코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 코일이, 어, 찢어지거나 아니면 그 아까 전에, 어, 코팅되어 있는 그 부분이 조금 파괴가 되거나 깨지거나 마르, 말라서 깨지거나 하게 되면 이제 누전되고 합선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열효율이 이런 거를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좋은 재질로 쓰게 되면 전기가 확 다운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전기를 더 쓸 수가 있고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어, 만들고 있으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지금까지 바리스타 곽쌤 채널의 곽봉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